안녕하세요. 지강입니다. 오늘은 국선도 수련 시 흘러나오는 녹음 육성의 내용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저는 모이시고 자사의 복장난야 하시고 공약권한 차렷 그래 경례 바로 문 정심 정시 정각 정도 정행.
훈은 정심, 시각, 도행으로서 정심은 사람의 참되고 올바른 마음으로, 정시는 모든 것을 올바로 살펴보고, 정각은 참된 진리를 올바로 깨닫고 얻어가져, 정도는 사람의 도리를 다하여 올바르게 살 수 있는 길로, 정행은 추호에 잘못된 길로 가지 말고 올바른 길로 가라를 의미합니다. 국선도에 관련된 용어의 정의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국선도란 우주를 한 울타리, 나라국자, 한 울타리로 보고 사람, 사람인과 하늘천, 하늘이 상통하는 대자연의 길, 길도자를 일컬어 국선도 또는 박돌법이라 합니다. 사람인변의 하늘천, 이 선이라는 글자는 사전에는 없는 글자로서 하늘사람선, 통할선, 깨달을 불을 의미합니다. 박돌법의 밝은, 밝은 해, 태양, 밝음, 광명, 하늘 등을 의미하는 고유어입니다. 돌은 돌고 돈다, 돌아온다를 뜻하는 동시에 기의 음양 운동도 내포한 말을 의미합니다. 박돌법은 국선도의 고유한 우리말이며 이것은 자연의 도리를 따라 몸과 마음을 닦아 우주 생성 사면의 법칙을 깨닫고 그 돌고 돌아가는 우주 대자연의 법칙에 올바로 참여하는 도법임을 뜻합니다.
도란 자연의 도리로서 변화하지도 않으며 모든 사물을 생성, 사멸, 변화하게 하는 진리의 길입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 스스로 그렇게 되어 가는 것입니다. 단학 또는 달리는 음양사상, 오행사상, 그리고 의학적 사상들의 원리를 이용하되 철학적인 이해나 음양오행의 상생, 상극의 이해 또는 의학적인 원리나 그 처방의 응용 같은 것을 주안으로 하지 않고 그 모든 원리를 직접 인간 생명체에서 자연적으로 작용하도록 수련하는 원리입니다. 이것은 신체적 수련과 정신적 수련을 병행하는, 즉 동작과 하단전 호흡을 함께 하면서 정기신을 통일시키는 단전 행공법의 원리인 것입니다. 단전 행공법을 줄여서 단법이라고도 합니다. 단전호흡이란 가슴과 윗배는 그대로 두고 배꼽 아래 기해열을 중심으로 호흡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련이란 수신연성의 준말로서 부모로부터 받은 몸과 하늘로부터 받은 정신, 즉 심성을 같이 닦는 것을 말합니다. 국선도는 종교와 무관하며 국선도의 수련은 우화등천하거나 장생불사한다는 신선되는 수련을 하는 도가 아니라 동양 철학적인 달리에 의한 연단법의 수련으로 무병 건강하게 되는 인간 최고의 양생의 도인 것입니다. 이름 그대로 수련의 도가 높아지면 지상선인과 흡사한 지력과 덕력과 체력을 얻게 되는 우리 민족 전래의 고유의 도입니다. 잘 감상하셨습니까? 좋아요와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